두개의 태양. 주 하나님은 태양이시요. 시편 84편 11절. 타이완의 모양과 빛깔까지 똑같은 쌍둥이 태양이 떠올라 화제를 낳은 적이 있다. 타이완의 평후제도 상공에 떠오른 두 개의 태양은 환일 현상으로 밝혀졌는데 대기에 있는 얼음 같은 물질에 태양이 반사되어 마치 태양 두세 개가 하늘에 뜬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다. 성경에는 두 개의 태양이 있다. 주님이 창세기 1장 16절에서 창조하신 낮을 주관하는 태양과 시편 136편 8절 바로 그 태양을 지으신 주님, 즉 의의 태양이 있다. 말라기 4장 2절. 요한계시록의 주 예수 그리스도는 초림 때와 달리 그 용모는 해가 그 맹렬한 기세로 비치는 것 같더라 고 묘사되신다. 요한계시록 1장 16절. 이것은 지상에 계실 때 변형산에서 잠깐 보여주신 바로 그 재림의 모습이다. 그들 앞에서 변형되시니 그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의 옷은 빛처럼 희어지더라. 마태복음 17장 2절. 이 의의 태양께서 이제 곧 떠오르신다. 주님께서 의의 태양으로 떠오르시면 그 빛에 달이 치욕을 당하고 태양도 부끄러워하게 된다. 이사야 24장 23절. 이 세상에서 자신의 영광을 구했던 죄인들은 주님의 빛 앞에 모든 치부가 드러나 치욕을 당하고 부끄럽게 될 것이다. 빛은 달콤하고 눈으로 태양을 보는 것은 즐거운 일이나. 전도서 11장 7절. 어떤 이들에게는 그렇지 못할 것이다. 그러나 주님은 나의 영원한 빛이시다. 이사야 60장 20절. 그 보혈로 나를 구속하셨고 이 보잘것없는 질그릇을 주님의 빛으로 채우셨다. 내게는 주님의 빛이 영원히 달콤하며 내 마음으로 의의 태양이신 분이 떠오르는 날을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. 주의 얼굴, 복된 햇빛, 그 밝은 얼굴 대할 때 내 영은 기뻐 뛰노라.